안녕하세요. 사실 매일 영상을 찍겠다고 당당히 말하긴 했었지만 귀찮기도 하고 뭐 힘들기도 하고 뭔 영상을 찍어야 될지 감이 안 잡히기도 해가지고 매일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사실 뭔 영상을 찍어야 할지 감이 안 잡힌다고는 하지만 내가 언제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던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합리화할 수도 있겠지. 뭐 그런 건데, 내가 유튜브 게시물에 그 이동진 평론가를 저격하는 글을 하나 올렸거든. 왜냐면은 이동진 평론가의 그런 자기개발에 대한 스탠스 자체가 난 너무 싫었어. 자기개발서는 꼰대들의 잔소리를 듣는 책이며 자기개발서는 조심해야 한다는 식으로 영상을 올렸었잖아. 자기개발서는 꼰대들의 그냥 헛소리만 써있는 책이기 때문에 이거 읽어봤자 도움이 안 된다, 조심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동진 평론가가 약간 자신의 가치관대로 뭐 글을 쓴, 글을 쓴 게 아니라 영상을 올린 걸로 알고 있어. 근데 난 그 스탠스가 정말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일단 자기개발의 개념부터 다시 정의하고 넘어가자. 자기는 뭐 개인, 개개인을 말하는 거고, 뭐 자기개발에서 말하는 자기는 보통 몸보다는 머리겠지. 개발이라는 거는 더 앞으로 나아가고 더 앞으로 나아가고 발전하고 level up, rank up을 계속해 나가는 거잖아. 이 단순한 개념만 따진다면은 자기개발을 욕할 필요가 전혀 없지. 물론 이동진 평론가가 말하는 자기개발서라는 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돈 버는 법을 가르쳐주는 책을 말하는 거잖아. 근데 난 좀 의문이 있는 게, 평론가라는 사람이 뭐 나는 뭐 학고 유튜버고 전문 유튜버도 아닌 취미로 유튜버한 사람이기 때문에 뭐 그런 의문을 갖진 않겠지만, 엄연히 평론가라는 사람이 자기 개발이라는 장르를 별로 읽어보지도 않았으면서 그렇게 폄하를 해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좀 짜증이 났습니다. 그래서 게시물을 올렸던 거야. 그러니까 이동진 평론가의 논리가 이거야. 자기 집에 책이 이만 권, 만 권 넘게 있는데 그중 자기개발서는 뭐 이십육 권이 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는데, 아니 그러면은 읽어보지 않았다는 거잖아, 대부분. 뭐 서점에서 서서 읽-, 읽었다는 건 그, 그건 변명이 안 됩니다. 나머지 이만 권의 책이 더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동진 평론가 자신은 자기개발서라는 장르 자체를 제대로 읽어본 적이 없다는 소리잖아. 그런데 자기개발이라는 장르를 비판할 자격이 있는가? 이건 잘 모르겠어. 그래서 짜증이 나서 게시물을 올린 거야. 까놓고 말해서 음, 이동진 평론가가 이렇게, 아 잠깐만, 안경에 김이 생기네. 너무 흥분해서 그런가? 좋습니다.
이동진 평론가가 제목이랑 썸네일 이렇게 올렸어. 자기계발서는 꼰대들의 말 듣는 시간 낭비 책이다. 그리고 그러니까 돈 주고 꼰대들의 잔소리 듣는 거다. 그래서 자기계발서는 조심해야 한다. 이런 식의 글을 올, 그러니까 영상을 올리셨는데, 그래서 내가 여기 댓글을 달았습니다. 아주 명 댓글을 달았지. 그렇게 따지면은 마블 영화는 어떤 사람이 마블 안티인 거야. 마블 영화는 더 마블스 최악의 작품이지, 또는 와칸다 포레버 이런 두 개밖에 안 보고 마블 영화는 최악입니다. 그리고 마블 영화는 돈 주고 씨지 떡칠된 배우들의 붕스 붕스 액션을 보는 겁니다. 라고 말했을 때 그 사람이 과연 마블 영화를 비판할 자격이 있는가? 다른 영화들을 많이 봤다 하더라도 난 그거에 대해서 의문이 남는단 말이야. 심지어 자기개발의 정의조차 불명확해, 그 사람은. 그래서 저기 슈퍼맨이랑 배트맨도 마블 영화 맞죠? 라고 했을 때 아니라고요? 몰라요 그거. 저도 몰라요. 전 그냥 마블 영화의 스테레오타입, 그냥 전형적으로 존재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비판했을 뿐이고, 더 마블스 봤으니까 삼십 편이 넘는 마블 영화를 다 비판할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라고 말하는 거랑 뭐가 다른 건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그 이동진 평론가가 말하는 돈 주고 꼰대들 말 듣기 그런 책이 한 권 있어. 자청의 역행자지. 역행자 자체는 나도 잘 안 읽, 안 읽어봤고 그래서 비판할 자격도 없을 수 있겠지만 어, 대충 어떤 내용인지 알아. 그냥 세상에는 구십오 퍼센트의 순리자가 존재하고 뾰족한 오 퍼센트의 역행자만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만이 자유의지를 가졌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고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병신으로 살다가 죽는다. 이게 역행자의 내용이잖아. 그리고 역행자가 되는 칠 단계 뭐 이런 걸로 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런 것만 자기계발서라고 취급한다면은 자기계발서는 꼰대들의 말 듣는 게 맞긴 맞겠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자청이라는 사람을 꼰대라고 욕할 필요도 없고 역행자라는 책을 그냥 불쏘시개라고 욕할 필요도 없는 거야. 그냥 관심을 끊으면 되니까. 그런데 왜? 대체 왜? 아니 데일 카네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끌어당기는 법칙 같은 건 나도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정말 세상에 다양한 심리학자들이 자기계발서를 내고 있는데 왜 돈벌이에 도움이 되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만을 자기계발서라고 지칭하는 건지 난 이동진 평론가의 논리가 잘 이해가 안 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흔히 이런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마블 영화로 예시를 딱 보여줄게. 설명을 해줄게. 이동진 평론가가 먼저 이렇게 자기계발러들에게 광역 어그로를 끌었어. 자기계발서 조심하세요. 자기계발서는 돈을 주고 꼰대들의 말을 사서 듣는 책입니다. 라고 했어. 그럼 이거랑 똑같은 거야. 마블 영화 조심하세요. 마블 영화는 돈 주고 씨지 떡칠된 배우들의 엉터리 연기를 보는 영화입니다. 이동진 평론가가 말하길 저는 자기계발서 이만 권 중 이십육 권도 없어요 라고 했어. 이건 이거랑 똑같은 거야. 이 안티가 전 마블 영화 중에 더 마블스랑 와칸다 포레버만 보고 아이언맨, 어벤져스 이런 건 잘 몰라요. 하지만 비판할 자격이 있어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계발서의 정의도 명확히 개념을 규정짓지 않았기 때문에 이동진 독서법이라는 책도 엄연히 자기계발서에 소속될 수 있다는 걸 자기는 몰라. 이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저기 슈퍼맨이랑 배트맨도 자기 그 마블 영화 아닌가요? 아, 아니라고요? 상관없어요. 전 그냥 비판하고 싶은 것 뿐이에요. 저 자신의 선민사상을, 선민의식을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 것 뿐이거든요. 이거랑 뭐가 다르냐고. 난 진짜 이해가 안 간다니까, 그 사람. 나도 자기계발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헬스를 더 좋아하지. 헬스도 자기계발이긴 해. 자기를 개발하는 거는 규정 지을 수가 없는 거야. 돈 버는 건 자기계발이 아니야. 그렇다면은 경제경영서라고 용어를 바꾸던가, 아니면은 자본주의의 민낯을 알려주는 자기계발서라고 좀 더 좁혀서 말하든가. 그냥 세상에 널리 퍼져있는 자기계발서, 이동진 독서법도 자기계발서 맞다니까. 그런데 왜 그렇게 세상에 널리 퍼져있는 자기계발서를 뭉뚱그려서 욕하냐고. 그 꼰대들의 말 듣는 걸 왜 사냐고. 그런 식으로. 그리고 설사 자기계발서 작가들, 자청을 포함해서 모두 꼰대들이라고 한들 무의식은 그렇게 바꾸는 거야. 책을 읽으면서 패러다임을 서서히 바꿔나가면 자기 인식이 바뀌어서 미세하게 조율된 행동이 있는 거라고. 아니, 그렇게 따지면 공교육, 도덕 교과서는 다 쓰레기인가? 그거 공부한다고 도덕적이지 않은 거 맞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럼 공교육이 그 뭐냐 주입식 교육을 하니까 그런 거고, 진지하게 진지하게 도덕 교과서를 진지하게 자습서 형식으로 공부하면은 도덕에 대해서 익힐 수도 있는 거야. 마찬가지로 난 이 말이 제일 싫어. 자기계발서 읽을 시간에 자기계발라. 이게 이 말이 제일 싫어. 그 말은 자기계발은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야. 예를 들어서 비유적으로 표현해보자면 나사에 입사하든가 노벨상을 타든가 그런 게 있겠지? 노벨상에 대해 알아보지도 않고 노벨상을 사라는 소리나 똑같고, 나사에 입사하는 조건, 규정 알아보지도 않고 무조건 나사에 입사할까 이렇게 노력하는 거랑 똑같아. 아니, 자기계발이 쉬운 목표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심지어 젓가락질도 연필 깎는 법도 다 방법이 있고 스킬이 있는 거야. 근데 왜? 대체 왜 자기계발서만큼은 자기계발서를 읽을 시간에 자기계발하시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스테레오타입이 돌아다니는 건지 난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간다고. 너무 흥분했는데.
나도 자기계발서 몇 권 있습니다. 몇 번이나 말했지만 황노문 교수의 몰입이 있지. 이거 자기계발서 맞습니다. 아니 몰입이 자기계발서가 아니면 누가 자기, 뭐가 자기계발서야? 맞다고. 이것도 바보 취급할 건가? 여기 심지어 라이프해커 자청 추천이라고 써있어. 난 자청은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자기계발서만 있는 줄 알아? 우리 집에 자기계발서 아닌 책도 많아요. 박태웅의 에이아이가 이게 자기계발서겠어? 그냥 에이아이 전문 서적이지. 그리고 과학책도 있습니다. 이거는 김상욱의 양자 공부. 이건 자기계발서가 아니잖아. 심지어 내가 공무원 시험 준비한다고 했었지. 그래서 지방 공무원에게는 이게 자기계발서이겠지. 하지만 난 아직 공시생이기 때문에 이건 나한테 있어서는 자기계발서가 아닌 거야. 지방 공무원 지침서, 이거 실용서이긴 한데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이게 자기계발서인 거지. 이렇게 다 다른 거라고. 근데 모든 기준을 뭉뚱그려 가지고 정의조차 명확하지 않은 선입견, 스테레오타입을 가지고 아, 마블 영화? 그 씨지 떡칠된 영화, 영웅 영화잖아. 유치하게 그런 걸 왜 봐? 이런 식으로 슈퍼맨, 배트맨도 마블 영화잖아. 이렇게 말하면은 그게 어, 심지어 마블 영화 중에 더 마블스랑 와칸다 포레버 가장 망작이지. 그 두 개가. 그 두 개만 봐놓고 마블 영화 비판하는 거는 이만 권이 넘는 책에서 이십육 권밖에 자기계발서 안 읽었는데 그거 좀 읽었다고. 그거 좀 읽었다고. 자기계발서 조심하세요. 꼰대들의 헛소리 읽는 책입니다. 돈 주고 꼰대들의 헛소리 사는 책입니다. 이게 말이냐고 당락이냐고. 난 그래서 이동진 그 사람이 이해가 안 가. 물론 나도 한 명의 사람일 뿐이고 내 입장에서 이해가 안 간다고 해서 이동진 그 사람이, 그분이 이동진 씨가 죽일 놈 망할 놈 이런 개 같은 놈 이렇게 되는 건 아니겠지. 오히려 인기는 그 사람이 더 많기 때문에, 돈도 그 사람이 많기 때문에 내가 압살당할 위험이 크지. 나는 이런 이런 뉘앙스 자체가 너무 불쾌해. 이런 상황 자체가 너무 불쾌하다고. 아니 자기가 뭐 별로 읽어보지도 않았으면서 그래? 진짜 짜증난다고. 시크릿은 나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책 사지도 않았고 엄마가 사놓은, 사서 <laughs> 선물한 책 난 버렸습니다. 그냥. 그냥 읽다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하지만 누군가는 응? 시크릿이 전 세계적으로 오천만 부 팔린 걸로 아는데 그 정도 팔렸으면은 독자들에게 어느 정도는 교훈과 깨달음을 준다고 인정할 수도 있어야지. 이게 무슨 마약이면 몰라. 엄밀하게, 물론 시크릿은 엄밀히 따지면 자기계발서라기보다는 종교책에 불과하지. 종교 맞잖아. 근데 까놓고 말해서 아니, 그렇게 따지면 성경은 왜 비판 안 하나? 물론 성경과 고작 불쏘시개인 시크릿을 비교하는 거는 좀 어불성설일 수도 있어. 이거는 그 약간 불경한 발언일 수도 있지. 근데 외부인이 보면은 성경이나 시크릿이나 다 똑같은 종교서적이야. 다만 성경은 구원을 목표로 했을 뿐이고 시크릿은 돈을 목표로 했을 뿐이지. 구원이나 돈이나, 아니 구원도 다 차 일신상의 안녕을 위한 건데 그게 돈보다 낫다는 건 또 무슨 논리야? 말도 안 되는 논리인 거지. 아무튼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자기개발이란 장르를 미워하지 마세요. 자기개발을 왜 미워해? 물론 나도 이 나름의 신념이 있어. 자아인식이 기반에 깔리지 않은 자기개발은 허망할 뿐이야. 왜냐면은 노력이 방향이 다 발산되니까. 자기가 누구인지 알고 목표를 알고 딱 이렇게 가까워지면 그게 자기개발이잖아. 대전제는 자아인식을 해야 한다는 거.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철학입니다. 불 꺼진 방에서 검은 고양이를 찾겠다는 말이랑 똑같아. 철학은 원래 그런 거니까. 근데 자기개발도 장르가 여러 가지 있을 텐데 그런 여러 가지 장르를 뭉뚱그려가지고 심지어 이동진 독서법이 자기개발서가 아니면 뭐야 대체? 난 잘 이해가 안 가. 물론 나도 그 책 읽어보진 않았지만 나는 이렇게 독서한다 이런 글이 많다는 건 알아. 책 속에 다 나와 있었으니까 나 인터넷에 검색해봤어 그 책. 그럼 그 책 자기개발서 맞아. 심지어 자기개발서는 꼰대들의 말 듣는 소리라고, 그런 책이라고. 그렇게 따지면 이동진 독서법도 이동진이란 이름의 꼰대가 하는 독서에 대한 철학을 귀로 듣는 책 아닌가? 누가 읽어준다고 치고 음, 마음속으로 읽겠지만. 아니 이 모순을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다니까. 너무 화를 냈는데 아무튼 시험이 삼십이 일 남았네. 오늘은 여기까지.